이거 할아버지가 사주셔가지고 <laughs> 와, 아, 이거 지려워. 제가 보고 있는 시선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 대낮에 바닷가, 내 창문으로 보이는 대낮에 바다. 이건 줌에서 흐릿하게 보이네요. 파도 치는 게 보여. 물 수위가 높나봐. 여름엔 잘 안 보이는데. 다이어트 하는데 이런 거 절대 먹지 말랬는데 스트레스 받으면 더 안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씩은 먹어도 돼요. 아까 좀 전에 비춘 거랑 색깔이 달라졌죠? 바다 색깔 보여요? 아까랑 내가 비교는 해줄 수가 없는데 아까랑 바다 색깔이 달라졌어요. 이거 오징어찜을 시켰죠? 근데 이거를 혼자 다 못 먹어서 23,000원? 같이 드실래요? 저 그냥 오징어찜 시켜가지고.
나는 못 먹었어. 남겨놨다가 내일 먹으면 되겠다.
<laughs>
근데 먹기는 먹어야 돼.
국물 드세요.
이건 바로 좋아하더라.
오징어. 안녕하세요. 식사하셨어요? 중국 사람.
몸뚱이 하나 다리랑 붙어있는 거. 오늘 이거 먹었으니까 1.5kg는 불었거든요. 아, 자꾸 역행하네, 몸무게가. 스트레스 받지 말자. 내가 오늘 낮에 찍은 거 다 지웠어요. 용량이 부족해서. 김다. 배불러. 너무 많이 자가지고 밥 먹으러 왔어요. 오늘은 차돌된장찌개 먹을 거예요. 제 친구는 육회 비빔밥 이래서 요게 덤으로 나왔대요. 불고기, 김치, 내가 좋아하는 거. 이거 양념게장 안 먹어요. 요거 차돌된장, 이거 전, 이거는 육회 비빔밥 된장찌개. 육회 비빔밥 내 거 아니지만 육회 비빔밥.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육전.
뭐, 아니, 말도 안 되지. 아, 씨.
왜?
어? 다이어트 할 때는 따로따로 먹으래.
그래? 다이어트 할 때는 고기를 먹지 마라 그러면.
<laughs> 맛만 보면 안 되나? 육전.
둘 다 맛이 비슷한데. 저는
안 씻고 나왔더니 나 지금 머리 떡졌어. 야, 유튜브에 내보고 이쁘다는 사람도 있더라.
그럴 수도 있지. 요거.
갈비탕이 있었네. 저걸 먹었어.
어?
갈비탕이 있었네. 불고 안 시켜 먹길 잘했어.
다이소는 뭐 사는데?
합판 있으면 살라. 다 먹고 다이소 갈 거야. 밥 한 공기 다 안 물렸는데 거의 다 먹었어. <laughs> 내려놔야겠다. 걔는 아까 불렀거든.
돼지야. 그만 먹어.
먹방 끝.